와, 라이엇 미쳤다. 퀄리티 뭐가 이렇게 좋아? 오, 세주아니 궁한 대로 죽이는 거 봐. 이건 라이엇이 AP 세주아니 하라고 시네마틱 이렇게 만들었다. 인정? 유튜브 각. 자, 일단은 이 메타가 생각보다 괜찮은 게 뭐냐면 세주아니의 모든 스킬들은 AP 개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느정도 템이 뽑히게 되면 시네마틱에서 나온 장면을 실제로 구현하는 게 가능하긴 해요. 이거 leash 좀 에바다. 근접이 있었으면은 이 스킬 금방 터트렸을 텐데 이러면 조금 느려. 그래도 세주아니니까 천천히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.
안 気持ち?
아따 마 시원시원하네. 이게 세주아니지. 여러 명 치는 거 너무 좋아. 들어가라 이제. 오케이, 이러면 자연스럽게 이득 봤죠? 살짝 아까운 건 내가 킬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딴 걸로 만족합시다. 이것도 한번 따주고 싶긴 한데 딩거라가지고 좀 애매하다. 하지만 이 스킬 빠졌죠? 아, 까비. 마지막 것만 피했으면 살았을 텐데. 그래도 죽어도 괜찮은 게 라인 자체는 어차피 밀리고 있어가지고 갱플 입장에선 오히려 thank you입니다. 자, bottom 땅굴 한번 가자. 내가 이번 턴에 할 게 없어. 정상적인 친구라면은 저 친구도 들어올 거야. 좋아 좋아. 못 맞춰도 돼. 제드가 올라오지 않을까? <laughs> 귀여워. 이러면 암살자 한층 더 가까워졌다. 그리고 6도 찍었고 저의 전성기는 지금부터예요.
미미.
애들 가고 있긴 한데 들어가자. 템 이거밖에 안 나는데 궁 데미지 센데? 아마 저 친구들은 아직 제가 탱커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. 하지만 나는 암살자다 이 말이야. 자, 이러면 이 주도권 통해서 용 빠르게 챙기고 위쪽으로 가서 이득을 챙겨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 자꾸 선 넘네. 아직 너 그렇게 잘 큰 거 아니다. 야미. 탈리아는 아래. 내가 할 건 전령이다. 이거 전령은 top에다 풀어야 되겠다. 딴 라인들은 다 지금 풀어줘가지고 어느정도 주도권 잡고 있으니까 고통받는 top을 풀어주도록 할게요. 그 전에 한번 따면 좋은데. 가자. 데미지 예상 못하쥬? 이게 AP 세주쥬?
이러면 자연스럽게 레드 내꺼쥬. 역시 정 레드가 제일 맛있어. <laughs> 안되지. 쟤들가 아까 전부터 너무 감정적이야. 플레이를 너무 top처럼 하는데? 자, 궁 on. 빙고 한번 더 잡자. 라인을 지워주겠니? 좋다. 가자. 아! 이게 뭔데 이렇게 세? 심지어 탈진 박혀가지고 좀 데미지를 덜 넣었네. 아니었으면 진작에 잡는 거였는데. 깨비. 한번 박아볼까? 잘하면 될지도. 와우. 일단 앞에 풀 스펠 다 빠짐. 심지어 그 사이에 궁도 또 돌았죠? 이러면 누구든지 암살 한 번 더 가능. 자, 그래서 이 세주아니는 기존 템트리와 다르게 AP템 올려주시면 되는데, 첫 번째로는 루덴, 두 번째는 지평선, 세 번째는 존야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 템들은 추가적인 AP템들 위주로 하나씩 올려서 이 세주아니를 암살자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당하면 조금 어이없겠는데? 몸통 박치기 고맙습니다. 아, 얘는 좀 무서운데? 함부로 덤빌 수가 없어, 쟤. 일단 박아볼게.
Nope.
아, 제발. 내가 스킬 샷을 좀 더 집중했더라면. 근데 그래도 성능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전 요걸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. 그리고 이번 용은 사불용. 럭스는 살짝 까비. 이런 밀어냈으니까 요거 먹은 다음에 더 한방각을 노리자. 자, 이제 여기서 우리 팀만 안 죽으면 게임은 이길 수 있어. 근데 3명이 죽어버렸네. <laughs> 어우, 너무 달아. 저 웬만하면 잘 안 죽어요. 가보실? 궁 10초 남긴 했어. 자, 각이다. 이거야. 이 맛에 이거 하는 거라고. 자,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풀템 완료. 지금부터 데미지 얼마 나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심지어 상대는 물몸밖에 없어가지고 궁 맞으면 무조건 원콤이긴 합니다. 일단 그 전에 이 친구부터 잡자.
이제 탈진도 의미 없어. 둘러싸. 각은 좋아. 가능하니? 이러면 반 GG. 바로 먹고 끝내자. 아니 이거 근데 성능 왜 좋은 거지? 웬만한 다른 암살자보다 좋은데? 궁포킹이 진짜 말도 안 돼. 여기 한 대가 안 되네. 궁온! <laughs> 죄송합니다. 면상궁이었어요. 시네마틱 차이.